어? 미숙이 왔어?
어, 안녕?
고마준, 너 왔네?
어디 나가 건드려? 오늘 성경 안 돼. 거지 같은 게.
무슨 소리야, 이른 아침부터.
아, 왜 소리?
자, 조용히 해. 오늘부터 전도교합을 시작하겠다. 이긴 사람에게는 전도왕이라는 명예를 주겠다. 첫 번째 주제, 따뜻한 전도. 주제에 맞게 전도하는 것이 최고의 전도왕이 되는 길이며 기간은 일주일 이상.
야, 전도왕이 뭐지?
나한테 물어보면 안 되지.
그래?
아, 그래. 하자.
따뜻한 전도는 무엇을 뜻할까? 돈? 명예? 도대체 뭘 말하는 거지?
오빠야, 내가 널 비롯한 우리 자녀한테 따뜻한 마음으로 전도하면은 전도가 될까?
아, 글쎄, 아마도 그렇겠지. 그나저나 마중이는 돈 있으니까 전도를 더 잘 수 있어도 좋겠네.
그치?
어린이 여러분, 교회 나오세요. 하나님을 만나고 그분의 크신 사랑과 은혜를 느껴봐요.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어요. 지금 제 손에는 여러분들을 위한 선물이 가득 있어요. 하지만 이 선물은 교회 나오는 어린이들만 줄 수가 있어요. 그럼 교회 꼭 나오기예요. 알았죠?
아저씨, 근데 왜 꼭 교회를 가야 선물을 줘요?
교회는 항상 선물이 많거든.
그러지 말고 지금 주면 안 돼요? 빨리 안 해?
안 돼.
아이, 그러지 마세요. 저 지금 주세요.
그럼 교회를 나와.
저 지금 안 주면 교회 안 가요.
안 된다니까?
아, 그냥 주세요.
안 돼!
주세요.
이거 놔!
지순아, 배고프다. 우리 찐빵 먹으러 가자.
가자.
찐빵, 찐빵 팔아요. 따끈따끈한 맛있는 찐빵.
야, 아줌마, 찐빵 얼마야?
2개 1,000원입니다.
야, 네가 한번 쏴.
야, 내가 맨날 쏘잖아.
야, 내가 오늘 지갑 안 가져와서.
우리 그냥 내일 아무것도 하지 말고 지갑 사러 가자. 저희 두 개만 주세요.
네.
하나 더 주고 가셔야죠. 두 개, 두 개.
2개 있어요.
아, 두 개. 아, 죄송합니다.
자, 열어야 돼. 자,
맛있게 먹을게.
저기 누구?
벙어리인가 봐. 이게 꽤 먹고 싶은가 보네.
야, 너가 좀 주면 안 돼? 야, 내가 사줬는데. 아, 됐어. 이거 좀 주세요. 뭐요? 아, 이거 성경책인데. 탁구야, 나 이 아저씨한테 성경책 남겨두고 갈게. 응? 다음에 보자.
아, 야, 난 어쩌라고. 아, 어쩐다. 미순이는 벌써 전도한 것 같은데. 아, 내 마음을 제일 따뜻하게 한 게 뭐가 있지? 아, 맞다. 하나님의 사랑. 그거였군. 저기, 뭐 울고 있니? 무슨 안 좋은 일이라도 생겼어?
아무것도 아니야. 성경학 오빠.
아, 그러지 말고 말해봐. 오빠가 들어줄게.
사실 나 버림받았어. 맨날 고아에서 바보 취급받으면서 살아왔어. 부모님을 찾아 빨리 행복하게 살고 싶어.
그래서 고아원에서 나와 여기 있는 거야? 안 되겠어. 내가 도와줄게. 일단 너 배 많이 고프지? 이거 초코파이 먹어. 넌 정말로 부모님을 찾고 싶어 했구나. 그나저나 혼자 나서는 너무 무리인 것 같다. 내가 도움이 될지 모르겠지만 네 부모님을 꼭 찾아줄게. 그때까지 나랑 있자. 하나님께서 도와주실 거야.
어? 하나님이 누군데?
하나님은 우리 모두의 아버지셔. 이 세상을 창조하시고 우리 죄를 다 용서해 주신 분이지.
어, 그래? 좀 자세히 말해줘봐.
그럼 하나님은 일단 너와 나, 이 세상에 있는 모든 사람들을 사랑하신다는 걸. 네가 비록 부모님을 찾지 못했더라도 하나님께서 부탁하면 도와줄 거야. 그러니까 다음 주에 오빠랑 교회 같이 가자. 알겠지?
유준아, 전도했냐?
아, 묻지 마.
너는 그만 좀 전도했어?
자, 제 첫 번째 경합의 날이다. 과연 너희들이 전도한 친구들이 교회 나올까? 10분의 시간 주겠다.
왜 안 오지?
제가 데리고 온 아들입니다.
어, 진짜 잘 왔어.
자, 합격자가 발표됐다. 합격자 구마준 김탁구. 마준이는 비록 많은 어린이들 데려와서 합격이지만 따뜻한 마음이 느껴지지 않았다. 다음부터 그렇게 주제에 맞지 않은 전도를 하면 합격이 어려울 거다. 두 번째 주의를 말하겠다. 배부른 전도. 이번에도 일주일의 시간을 주겠다. 이상.
너 자신 있냐? 거지 같은.
뭐? 거지 같은 게? 두고 봐. 내가 전도왕이 꼭 될 거야. 아, 미순아 어쩐다. 넌 떨어지고 말고. 아, 나 이렇게 자는데 어쩌겠어. <laughs> 메롱. 야, 김탁구, 너 준비돼?
어이, 부장!
예, 사모님 부르셨습니까?
요즘 많이 힘들지?
아니요.
내가 우리 백부장 월급을 올려주려고 해.
정말입니까?
하지만 주일날 내 아들과 함께 교회 나와야 해.
아, 그럼 제가 다음 주에 있어요.
알았어? 응, 가봐. 어머, 우리 아들 왔구나.
엄마, 그렇게 부르지 말라고 했잖아요. 제 이름은 구마준이에요.
구마준, 주일날 백부장이 교회에 나갈 거거든? 네가 전도했다고 해라.
아,
성경이 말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눈을 뜨게 된 자가 있어요. 제가 그 말씀을 읽어드릴게요. 예수께서 거기에서 떠나 계실새 두 맹인이 따라오며 소리질러 이르되 다윗의 자손이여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 하더니 예수께서 집에 들어가심에 맹인들이 그에게 나오거늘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가 능히 이 일을 할 줄을 믿느냐 대답하되 주여 그러하이다 하니 이에 예수께서 그들의 눈을 만지시며 이르시되 너희 믿음대로 되라 하시니 그 눈들이 밝아진지라. 당신에게도 충분히 기적이 일어날 수 있어요. 제가 기도해 드릴게요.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. 이 소년에게도 큰 기적이 일어날 수 있게 해주시고 눈을 뜨게 해주시게 해주세요. 그리고 이 소년이 하느님의 길을 걸어가게 해주세요. 예수님으로 기도했습니다. 아멘.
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
예수님을 더 알고 싶으면요, 다음 주에 저랑 교회 같이 나가요.
네.
자, 오늘은 대장이 감기 걸려서 내가 대신 2차 경합 진행을 할 것이다. 2, 3분 10분의 시간을 주겠다.
진짜 잘 오셨어요.
자, 그럼 합격자를 발표하겠다. 우마준과 김탁구 모두 합격. 둘 다 진심으로 전도에 힘썼기에 3차 경합까지 가도록 하겠다. 두 분의 기대는 자, 기간 다음 주까지. 이상.
야, 너 오늘따라 더 이뻐졌다. 응? 화장하고 왔어?
했어.
아,
있어?
이런 천박한 것 같으니라고. 어디서 넘볼 걸 넘봐야지 주제와 보지도 못한 것이. 감히 내 아들을 너 따위가 용해? 못된 것. 가자.
그만둬. 너 복수하고 싶지 않아? 그럼 내일 나랑 교회 같이 나가자. 그리고 회장 선망해줄게.
도대체 네가 원하는 게 뭔데?
내가 원하는 게 아니라 네가 원하는 거잖아. 그럼 내일 아침 9시 회사 앞에서 보자.
음,
따르릉. 여보세요?
여보세요?
어, 유경이야?
응, 김탁구?
어,
웬일이야?
그게, 내가 할 말이 있어서,
어, 뭔데?
그, 사실 나 너 좋아해.
아, 그래?
어, 그래. 그래서 내가 좋아하는 사람하고 교회 가고 싶어서 말이야.
미안한데 누가 나 벌써 데려가기로 했어.
아, 그래? 아, 그럼 잘 됐지 뭐.
어,
그럼, 안녕.
안녕.
어, 아씨, 어쩐다. 아, 누군가? 아니야. 좋은 사람일 거야. 차라리 잘 됐지 뭐.